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디스티커 구입한 영상 보여드릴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바타 스티커. 네, 이게 200원이에요. 그 당시에 200원. 되게 엄청 오래되긴 했는데 진짜 막 엄청 옛날 옛적 얘기 같네. 이거는 컨셉이, 이게 코디 스티커들이 다 컨셉이 있었거든요. 이거는 이름이 나는야 전문가 코디 스티커. 골드라서 골드 이렇게 금박 같은 게 다 들어가 있고, 얘는 뭘까? 신개념 직업 2. 무슨 직업일까? 애완동물 관리사 의상이래요. 이게 무슨 애완동물 관리하는 의상이죠? 정말 신개념이구나. 그래서 여기 귀여운 강아지, 고양이 막 있는데, 애완동물 관리사의 의상이 이렇대요. 약간 코스프레 느낌인데? 그리고 이거는 씩씩한 운동선수. 그래서 태권도복 있고요. 태권도복밖에 없네. 아, 요 애기가 테니스 라켓을 들고 있어요. 씩씩한 운동선수. 10개거든요. 이거는 남자. 오, 소방관인가봐. 아, 아니네. 우리의 안전. 소방차 있고 소화기 있고요. 이거는 슬금슬금 도둑 의상이라고 써있어요. 슬금슬금 도둑 의상. 그리고 이건 경찰복인데 이렇게 생겼나, 경찰복이? 아무튼 재밌네. 이건 인기 만점 연예인. 인기 만점 연예인. 세븐인가 보다. 이 약간 그 당시에 한창 이거 2000년대 초반 같아요. 여기에 200년이라고 써 있어서 몇 년인지 알아볼 수 없지만 제 기억으로는 이게 거의 제 초등학교, 중학교니까 2002년, 3년, 4년 뭐 요렇게. 그리고 한창 그때 세븐 활동할 때 세븐 옷 같아요. 아니면 B.
나는야 예술가. 뭐 악기를 막 다루고 미술 그리고 그림 그리고 이거는 바이올린 뭐 하는 사람. 뭐 지금은 준비 중이래요. 근데 이것도 전문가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거는 지금 교복이고 옛날 교복 같고 요거는 취업준비생 옷. 가격도 다 써있네. 29,000원 취업준비생 옷. 수능 보라고 이제 막 행운의 포크. 오, 이거는 든든한 건강지킴이 해서 요렇게 의사 가운 입고 이 이쁜 드레스를 입고 왕주사를 들고 있고요. 이게 간호사 글씨래. 친절한 간호사. 나는야 직장인. 직장인인데 왜 학교에서 시험 보는 그런 책상에 이렇게 있지? 출석부? 왜 직장인인데? 교복도 있는데요? 오, 유능한 전문가래요. 이건 아마 카메라가 있는 거 보니까 뭐 포토그래퍼 그런 건가? 디자이너인지 의상 마네킹도 있고요. 아, 이거는 신개념 직업 1 해가지고 여기 플로리스트, 푸드 스타일리스트. 그때는 잘 알려지지 않았던 그런 직업의 옷들인가 봐요. 이거는 저 절대 안 뜯고 이대로 보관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정말 너무 진짜 10년 후에도 이거 보면 얼마나 재밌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이대로 보관을 할게요. 그리고 지금은 짠! 이게 아마 그 다음, 얘 다음으로 오래됐거나 얘랑 비슷할 텐데 이게 아마 2000년대 초반 같아요. 이거는 한 4년, 2004년, 3년, 하여튼 2000년대 초반 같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에 2002년이라고 써있어요. 2002년. 그래서 이것도 꽤 오래된 것들인데 이 보라, 얘가 진보라였던 것 같은데 보라색은 없어요 지금. 그래서 딱 네 가지밖에 없는데 레미 있고 이거 이름 뭐죠? 이게 기억이 안 나요. 모모? 얘가 모모인가?
이렇게 보면은 여기 내 방 꾸미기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애들 앉혀놓고 붙이고 이래서 방꾸하는 거예요, 방꾸. 근데 진짜 얘네는 일상복이 없네. 다 완전 이런 드레스에다가 변신복에다가 어마어마하네. 아, 얘가 모모다. 아, 이름 써있다. 다행이다. 레미 모모예요. 그리고 레미는 항상 주인공이니까 여기도 있고, 메이. 메이까지는 기억이 났었어요. 그리고 여기 레민 주인공이라서 여기 또 있고요. 아, 이름이 하나네. 갑자기 되게 한국스럽다, 뭔가 이름이. 얘는 하나. 그리고 얘 보라? 보라 맞고, 얘 사랑이. 아, 얘네 둘이 같이 있는 거 보니까 보라색이 따로 없나 봐요. 아닌가? 얘네는 레미랑 같이 안 있고 둘이 그냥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얘네는 분량이 작아서 둘을 같이 놔준 것 같아요. 딴 애들은 레미랑 꼈는데 레미가 더 이상 템이 없었나? 여기 막 동전 있고 코디스티커 앨범 이거 하나만 뜯어볼까요? 뜯을 것도 없어요. 이렇게 비닐로 해. 이거는 돈 스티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뜯어서 이렇게 스크랩 안 하고 이대로 보관하려고요. 스티커 앨범이래요. 아, 여기다가 이제 붙이는 건가 보다. 요것도 이 비닐채로 다 물티슈로 엄청 닦았어요. 하나씩. 요런, 약간 요런 투명 스티커예요. 이렇게 투명. 와, 진짜 상태 너무 좋다. 2002년이면은 20년이 다 됐는데. 와, 진짜. 이게 어디 잠들어 있다가 이렇게 내 앞에 나타나 준 거야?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이거를 한 세트씩 더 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한 세트는 이대로 보관하고 한 세트는 이렇게 스크랩해서 같이 갖고 노는 그런 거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었는데 아, 다 쓸어갔대요. 원래 어제 갈라 그랬는데 까먹고 못 가서 아, 오늘 갔더니 코디 스티커가 꽤 많았는데 그 막 몇 세트가 뭉텅뭉텅 이게 막 그 세트로 이게 한 두 권, 세 권 있었는데 막 몇십 개 묶음 그게 다 사라지고 이것도 꽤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다 사라지고 너무 안타까운 일이에요. 아, 여기 막 요술봉도 있다. 얘네가 이렇게 변신하고 이렇게 휘두르던 그런 요술봉. 오, 여기도 이렇게 주얼리 요술봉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500원이었대요. 그리고 이건 2002년도라고 써있어요. 이거 대박이에요. 꽃보다남자. 이거 언젠지도 2009년이다. 이거는 비교적 최근. 이게 진짜 딱 들어가자마자 이게 딱 바닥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코디스티커 바닥에 쫙 이렇게 있었는데 그 맨 위에 이렇게 있었어요. 이거 사야 된다고 완전 딱 보고서 이거 진짜 와, 이거 제일 먼저 집었는데 이게 500원이에요. 그리고 이게 아마 이게 구준표랑은 좀 느낌은 다른데 이거는 그냥 캐릭터가 한 건데 이제 구준표 느낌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랬으면 준표스 럭셔리 코디룸이라고 써있어요. 만약에 그랬다면 준표니까 나머지 F4랑 금잔디 코디 스티커도 있었을 텐데 거기에는 딱 요거 똑같은 걸로 두 개밖에 없어서 두 개를 그때 샀어야 되는데 하나만 사고 하나라도 건진 게 어디예요? 이 남자가 이렇게 귀한데 근데 이게 캐릭터가 안 맞아요. 크기가 얘가 다리만도 못해가지고 키 차이가 다리만도 못해가지고 정말 정말 레어. 너무 좋아. 그리고 진짜 소름이었던 게 저한테 있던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캐릭캐릭체인지 그냥 종류별로 다 나왔어요. 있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캐릭캐릭체인지 6개. 요 6개가 좋은 게 남자들이 다 있어요. 남자애들이 그래도 막 이렇게 같이 갖고 놀려면 남녀 커플이 있어야 되잖아요. 애기도 있는데 애기는 뭘까요? 하여튼 요게 저한테 다 있더라고요. 요 옷을 보면 아는데 이게 다 보일지 모르겠네. 요게 이제 요거는 요거. 그러니까 요 세트는 저한테 이미 붙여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 세트도 이렇게 옷이 똑같은 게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이 옷도 이렇게, 이 옷도. 이 세트도 저한테 있는 세트고, 그리고 요것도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옷이 겹쳐서 요것도 제가 갖고 있는 세트고, 여기도 제가 옷이 똑같은 옷이 겹치죠? 그러면 얘도 저한테 있는 아이인 거고, 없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옷이 겹치는 게 있네요. 얘도 저한테 있는 아이고, 옷이 이렇게 겹치는 옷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것도 있는 세트인가 봐요. 그럼 캐릭캐릭체인지는 다 모았던 거구나. 뭔지도 모르면서. 이게 언제적이냐면 이거 푸른팬시 거다. 몇 년도인지는 따로 안 나와있는데 제 기억에는 저는 이거를 만화를 본 기억은 없어서 고등학교, 대학교 때 샀던 것 같아요. 문구사 가서. 그리고 이건 이 뒷종이는 이렇게 접어갖고 선물 상자 이렇게 메모를 꽂아놓은 선물 상자를 만들 수 있는 건가 봐요. 아, 다 다르다. 이거는 이렇게 하트 모양 1일 계획표 이렇게 시간 모양 있고 계획표 짜는 거고, 요거는 이렇게 오려서 퍼즐 만들 수 있는 건가 봐요. 그리고 여기다 메모 쓰고, 이것도 퍼즐 잘라갖고 퍼즐로 갖고 노는 거고, 요것도 아까 선물한, 그리고 요거는 꿈빛파티시엘. 저한테 없는 세트예요. 옷이 없어. 똑같잖아. 저한테 없는 세트라서 와, 진짜 너무 좋다. 꿈빛파티시엘은 많이 안 샀네요. 한 두 개 정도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안 겹치는 게 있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생활계획표 할 수 있는 계획표고, 그리고 거기에 이 꿈빛파티시엘 용돈기 입장이 쫙 있고, 이 목걸이 지갑 이것도 색깔별로 쫙 있었거든요. 색깔별로 디자인이 달라요. 그래서 쫙 있었는데, 아, 이거는 정말 이건 다 살 필요 없지 않을까? 코디 스티커는 다 다르지만 이건 그래도 그림만 다르니까 하나만 사자 해서 그냥 보라색이 이뻐서 샀는데 그게 다시 너무 미련이 남아서 오늘 가서 색깔별로 다시 다 사야겠다 해봤자 뭐 네다섯 가지겠지 해서 다 사야겠다 해서 갔는데 이것까지 다 없는 거예요. 스티커도 이거 하나 남고 이걸로 용돈기 입장도 여러 가지 색깔별 또 있었는데 그걸로 용돈기 입장 써야 되는데 지금 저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건 뜯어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니까. 이 남자 이름 뭐야? 요거 있어서 너무 좋다. 이거 내가 알고 산 건가? 모르고 샀는데 이렇게 좋은 선택을 한 건가? 어? 아, 목걸이 지갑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구나. 하긴 1,000원이니까. 여기에 뭐 카드 한 장? 버스카드 한 장? 그런 거 놓고 다니는 용도지 않을까요? 귀엽네. 너무 아쉬워요. 이렇게 뚫려 있어요, 여기가. 뚫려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해가지고 목걸이 지갑처럼 약간. 아, 이거 색깔별로 샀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 2010년이에요. 이건 2010년. 이거 완소퍼펙트 반장은 뭔지 모르는 만화인데 뭔가 딱 사이즈가 얘네 같아요. 얘랑 그래서 겹치는 거 다행히 없는 것 같아요. 딱 요런 스티커도 딱 여기 사이즈라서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상자 만드는 거네요. 이렇게 다 여자애들밖에 없네. 이 남학생 그 남자애도 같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요거는 저랑 겹치는 세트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아직 남았어요, 코디 스티커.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모르는 만화인데 이건 저한테 없었어요. 리틀프릿? 리틀프릿이라는 리틀프릿.
요건 포토카드처럼 하는 건가? 액자 만드는 걸. 아, 요거 접어갖고 요렇게 액자를 여기다 끼워 넣는 거구나. 여기다 사진 붙이고. 이것도 약간 마법소녀물인가 봐요. 그리고 이거는 2009년도. 요거는 그냥 미미 인형. 이것도 뭐 만화로 나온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미미 인형으로 이렇게 미미 인형으로 테마로 만든 코디 스티커예요. 요거는 이제 옷걸이 같이 여기다가 이 옷을, 요 옷을 이렇게 걸어놓는 거. 근데 있어서 종류별로 있길래 다 샀어요. 이거는 진짜 그냥 미미 인형 실사 모습을 이렇게 만든 거고. 자, 마지막 코디 스티커. 이거는 아마 이렇게 갖고 놀 수 있어요. 세트장처럼 이렇게 세워갖고 장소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볼까요? 이거는 코디북. 이렇게 옷장 있고요. 여기다가도 옷 입힐 수 있고, 응? 이렇게 다 할 수 있네요. 접혀져 있고, 이게 이제 여기가 여자 댄스 커플이래요. 댄스 커플. 약간 무대 위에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여자랑 남자 이렇게 의상 다 있고, 요거는 이제 남자. 약간 남자는 야외 그런 무대인 것 같아요. 얘네는 스티커로 안 떼지는구나. 요렇게 세워갖고 세트장처럼 갖고 노는 거고, 요 안에 스티커만 다르고, 얘는 허니문 커플. 허니문 커플을 테마로 한 거고, 여기 사이즈가 커서 보관하기가 힘들 것 같긴 한데 코디 스티커는 지금 이제 다 샀고, 다 산 거 다 보여드렸고 진짜 많이 샀어요. 31개. 코디 스티커만 31개를 샀어요. 정말 행복해요, 지금. 정말 행복하고 이거를 10년 후에도 잘 보관해서 볼 수 있게 10년 후에도 잘 요대로 잘 보관을 하는 게 관건인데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좋아요. 그리고 거기가 딱 정식 매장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다니면서 점포 정리 다니면서 그냥 매장 비어있는 데 들어가서 이렇게 단타로 치고 가시는 이렇게 지역을 그래서 다니신대요. 그래서 계속 계실지 모르겠어요. 계속 계시면 좋겠다. 그래서 한창 코로나가 좀 심해갖고 카페도 잘 못 가고 못 다니다가 정말 오랜만에 갔었는데 그 옆에 있어갖고 진짜 너무 행복했는데 물건이 막 계속 들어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언제 한번 다시 또 가봐야지. 다른 것도 있나? 그래서 상호명이나 번호 이런 게 없어요. 거기가 약간 임시 매장같이 현수막으로 그냥 점포 정리, 막 문구 완구 점포 정리 이렇게만 써있는데 다 박스에 놓고 파시고 막 이래가지고.
새로 구입한 코디 스티커들 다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은 새로 구입한 고전 문구류들 보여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